꼬불꼬불 꼬부랑 국수 꼬불꼬불꼬불꼬불 꼬부랑 라면.
자, 오늘은 신세계 몰에서만, 이마트에서만 판매하는 바로 요거 백종원 라면, 백종원 라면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무튼 오늘은 요거하고 그 다음에 어, 요 신라면 스프가 남았을 때 이용하는 또 다른 라면, 한번 두 가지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면 오백 밀리리터가 됩니다. 오, 됐어. 색깔은 오, 빨개. 오, 튀는데? 우와. 건더기도, 우와, 건더기는 어, 뜨거. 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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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뭐지?
스프 나요. 오, 오. 어우, 냄새는 뭔가, 오, 뭐 닭고기 냄새도 나는 것 같고, 육수 냄새도 나는 것 같고.
와우.
어, 아, 삼 분 삼십 초. 아, 벌써 지금 한 이 분 지났나? 아, 몇 분 지났을까? 응? 마이크 안 켰어. 지금 켰네요. 아이씨, 이런. 망했다. 와.
전 좀 맞아야 해요.
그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종원 라면. 아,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? 음. 뭐지? 평범. 음. 면.
음, 맛있어. 음, 어우, 난 면발이 이게 더 난데 신라면보다? 이거는 딱 이게 한 삼 분 삼십 초 정도 끓였는데, 어우, 쫄깃쫄깃한 게 맛있네, 면은. 음, 음, 어. 문제는 왜 이마트에서만 파는 게 이거. 아. 자, 신라면에는 뭐를 넣을 거냐면, 어떤 라면을 넣을 거냐면 요거 넣을 거야, 요거. 요거, 요거. 우리 늘 그 부대찌개집 가면, 어, 주-, 나오는 면사리 요거. 아, 요거 맛이 독특해요. 신라면 스프랑 만나면 맛이 독특해요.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백 밀리리터. 야, 집에 요런 거 스프 남았을 때 면사리 요거 하다가 끓여 먹으면 진짜 독특해요. 뭔 맛이 나냐? 아, 그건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독특한 맛이야. <clears throat> 아니, 흔히 아는 맛인데, 어, 신라면의 스프 그 고유의 맛이 안 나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어, 궁금하면. 이렇게 끓이다 보면 처음에는 그냥 신라면 스프 맛이 나는데, 어느 정도 이제 한 사 분 정도 되면, 음, 신라면 맛은 없어지고 삼양라면 <laughs> 맛이 나. 삼양라면 쇠고기 스프 다시다. 아니, 쇠고기 스프? 쇠고기 스프, 아니, 쇠고기, 쇠고기 라면 팔잖아요. 그 맛이 나요. 신기해. 음. 아, 약간 신라면 스프 맛은 나는데 맛이 확 달라져. 음.
음. 하나는 빽라면, 하나는 면사리의 신라면 스프. 근데 의외로 괜찮네요. 아, 가격 대비 이거를 계산 안 했네. 편집자께서 이 가격 대비 가격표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 봉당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, 여기다가, 여기다가, 여기다가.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. 네. 차이, 가격 차이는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라면을 먹어봤습니다. 어, 다음번엔 또 뭘 먹나? 네, 바이. 음. 음.